자, 삼성 수장 이재용 부회장이 지금 구속이 되어 있죠. 국정농단 뭐 이런 부분 때문에 실형을 받고 어, 지금 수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국정농단에 이어서 지금 이 삼성증권에서 금융농단을 하고 있죠. 금융농단을 지금 일삼고 주작에 가까운 그런 이상매매 거래 행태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제 매매 행태를 보면 이거는 뭐 주작 아니면은 설명이 불가하죠. 왕창 샀다가 쭉 팔아버리고 왕창 샀다가 쭉 팔아버리고, 이거는 일반 개인들이 절대로 할 수 없는 금액입니다. 뭐 만, 만 이천 주, 이만 주를 갖다가 한 번에 사서 팔고 한 번에 사서 팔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개인은 거의 없죠. 지금 삼성증권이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거의 원기처럼 붙어가지고 이 계속 셀트리온의 주가 상승을 막아서는 자전거래에 가까운 이런 자전거래죠. 자전거래, 자전거래 매매 행태를 계속 일삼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일삼고 있죠. 지금 삼성이 이 뭔가 이제 환골탈태를 뭐 하겠다 이러면서 준법위원회 뭐 이런 부분도 새로 신설하고 있죠. 그렇게 신설하고 했는데 이 삼성의 준법위원회, 이 삼성증권의 매매 행태를 어, 알고 있다면 이 조사를 해야 됩니다. 이거 조사해야 되죠. 만약에 그걸 알고도 방치를 하고 있다 그러면 뭔가 윗선부터 계속 다 연결고리가 있겠죠. 그렇지 않고서야 이 삼성증권에서 이렇게까지 이 셀트리온을 계속해서 주가 조작에 가까운 매매를 하면서 어, 지금 주가 상승을 막아서는 계속 이제 까내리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과거에 이런 악연이 좀 있었죠. 악연이라기보다 삼성에서 이 셀트리온 인수를 하려고 했는데 거절을 했죠. 셀트리온이 이거 뭐 감히 내가 인수하자고 했는데 거절을 해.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이런 작업이 진행이 되고 있다. 그러면 지금 이거는 주가 조작입니다. 주가 조작. 경제사범이죠. 경제사범. 그리고 금융농단에 가깝습니다. 금융농단, 국정농단에 이어서 금융농단을 일삼고 있는 이름이 앞에 삼성이 붙었죠. 삼성증권. 이것도 지금 삼성수장 이, 이재용 부회장이 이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증권사죠. 자, 그런 상황인데 만약에 지금 이거 알고도 방치했다 그러면 이건 금융농단입니다. 금융농단에 해당이 되겠죠. 그럼 이 부분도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누구한테? 수장한테 책임을 물어야 되겠죠. 삼성증권의 사장한테 물을 일이 아닙니다. 이거는 삼성 수장에게 책임을 물어야 되죠. 이런 부분을 갖다가 왜 관리를 하지 못했냐?
지금 이 삼성증권 자체적으로 진행을 했다. 이건 좀 말이 되지 않죠. 왜 삼성증권 자체적으로 이 셀트리온의 원기처럼 붙어가지고 이런 주작 형태의 매매를 계속해서 해야 되느냐. 이것도 어, 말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 제 영상에 이 삼성증권의 이런 이상 매매 형태 다 저장이 돼 있죠. 지금 옛날하고 좀 다른 어, 상황이죠. 어, 증거 있어 하면 증거 있습니다. 증거. 어, 다 어, 지금 이상한 매매 행태가 다 고스란히 영상에 남아있죠. 제 영상에만 남아있을까? 그렇지 않을 겁니다. 지금 엄청난 이 그런 부분을 좀 찾는다 그러면 수도 없이 나옵니다. 그리고 저는 뭐 계속 보고 있으니까 계속 보고 있으니까 영상이 다 남아있죠. 이 삼성증권의 이상한 매매 거래 행태가 매일매일 제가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주작에 가까운 매매 행태, 이거는 누가 봐도 이상합니다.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이런 식으로 매매하는 증권사는, 셀트리온에서 이런 식으로 매매하는 증권사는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상당히 이상한 어, 지금 매매를 하고 있죠. 계속해서 원기점 붙어서. 그리고 이베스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베스트, 삼성증권과 이베스트, 그리고 신한도 그런 경향이 좀 있죠. 자, 이런 이상 매매 행태 반드시 특검 들어가야 된다. 반드시. 지금 금, 국정농단만, 국정농단만 문제가 되느냐? 그렇지 않죠. 금융농단은 더욱더 큰 죄입니다. 왜 그러냐? 국정농단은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일반 개인 투자자, 일반 국민의 입장에서 보면은, 아, 국정농단 했네. 에이, 뭐 그랬으면 안 돼. 그래서는 안 되지. 이 정도로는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죠. 이 정도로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지만 지금 이 금융농단은 다릅니다. 지금 이 지금 개인 투자자들의 재산을 갖다가, 아, 계속 갈취하는 또는 쪼그라뜨리게 하는, 재산을 갖다가 도둑질하는 그런 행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국정농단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의 엄청난 죄다. 이렇게 봐, 봐야 되는 거죠. 국민들의 입장에서 보면 그렇습니다. 실제로 여기서 피해를 보는 국민들, 예를 들어서 계속 농단을 해서 이 분명히 이제 셀트리온 어, 좋다는 거 다 알고 있는데 이 삼성증권에서 계속 주작을 해버리니까 나 손실 많이 보고 팔아버렸다. 에이, 손실이 엄청났네. 자산에 피해를 준 거죠. 피해를 준 겁니다. 자, 이런 매매 행태를 하고 있는 덕분에 국민들이 피해를 입는 거죠. 국민들이. 이거는 국정농단하고는 아예 차원이 다르다. 그렇게 봐야죠. 어마어마한 이 개인 투자자들의 재산에 손실을 안겨주는 그런 행태입니다. 이 금융농단은 반드시 잡아내. 이 국정농단과 금융농단 어느 곳에 더 큰 분노를 하느냐라고 여론조사를 해본다 그러면 아예 상대가 안 될 겁니다. 국정농단 그거 뭐 얼마 뭐 말한말에서 뭐 이렇게 했다 그러던데, 에이, 그거 뭐 나하고 상관 별로 없잖아. 어, 네, 그거 뭐 저기, 어? 그 사람한테 좀 사준 거 삼성 도움 안 되면 그럴 수, 이럴 수도 있는 거지만 그래도 잘못된 거니까. 그런데 지금 금융농단 같은 경우에는 내 재산에 직접적으로 피해를 가하는 정말로 이거는 천인공노할 일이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버젓이 아주 자신 있게 마치 누가 뒤를 봐주는 것인 양 아주 당당하게 이런 매매 행태를 해버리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반드시 특검해야 되죠. 그 반드시 특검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이거는 국정농단하고 비교해서는 그 죄질이 비교가 안 됩니다. 이거는 아예 비교가 안 되는 거죠. 국민들의 이런 재산을 축락했고 직접적으로 데미지를 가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국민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이 국정농단 이거는 그냥 소꿉장난이에요. 소꿉장난. 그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알고 방치를 했다면 이거는 배임이죠. 배임. 알고 방치했다면 이 방치에 대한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모르고 있었다 그러면 관리부실이죠. 삼성증권 매각을 하거나 삼성에 이런 먹칠을 한 이 부분에 대해서 철퇴를 가야 될 겁니다. 철퇴를. 완전히 철퇴를 가야 되죠. 그리고 이런 부분이 없어지지 않을 것 같다. 그러면 이 농단이 그러면 두 개가 되는 거죠. 국정농단에다가 금융농단까지 이관왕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도록 만약에 이재용 부회장 모르게 하고 있다 그러면 이재용 부회장을 완전히 궁지에 몰아넣고 어, 완전히 어, 매장시켜버리겠다. 그런 짓거리를 일삼고 있는 게 바로 이 삼성증권이다. 이렇게 보면 되죠. 완전히 이거는 어, 그냥 이재용 부회장을 묻어버리겠다는 그런 매, 에, 스탠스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런 거죠. 지금 만약에 그런데 이재용 부회장이 모르는 상태에서 했다 그러면 이 삼성증권 내부의 적이다. 그렇게 봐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알고 있는 상태에서 그냥 뭐 내가 시키진 않았지만 그렇게 하는 거 다 알지? 예, 윙크 찡긋찡긋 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찡긋찡긋 이렇게 했다 그러면 이거는 문제가 더 심각해지죠. 더 문제가 심각해지는 겁니다. 이렇게 알았어도 문제고 몰랐어도 문제인 겁니다. 지금 이 삼성증권이 매매 행태 보면 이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지금 원기처럼 붙어서 어, 지금 몇 년째 이러고 있죠. 몇 년째 이러고 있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 매매 행태를 보면은 이건 아예 대놓고 주작을 하겠다. 그러고 있죠. 뒤에 누가 봐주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누가 봐주는 그런 부분이 없다 그러면 그렇게 못합니다. 이거 어, 그 정도로 아예 대놓고 확 샀다가 팔았다. 이런 시, 어, 진행이 되었는데 이거 특검 들어가면은 그 시간에 어, 만 몇천 주 샀다가 쭉 팔아댄 이런 부분들 계좌 추적하면 다 나오죠. 이거 계좌 추적을 하게 되면은 다 나옵니다. 다. 어, 그런, 어, 지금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자, 그런, 어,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계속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또 계속 관리를 하고 있죠. 이 삼성증권의 매매 행태 앞으로 이렇게 영상을 계속 남길 겁니다. 지금 삼성증권 오늘은 건들지 않고 있죠. 오늘은 건들지 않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베스트 쪽에서는 여전히 지금 이 작업을 하고 있죠. 이베스트에서는 지금 또 계속 매도를 하고 있죠. 이베스트 쪽에서 계속 매도를 하고 있는, 오전에 매수 매도 매수 매도 하다가 매도를 좀 하고 있는데, 자, 요런 부분들 이렇게 계속 이 영상에 계속 남습니다. 요렇게 보면 천천히 돌리면 더 잘 남겠죠. 자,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를 저는 하루 종일 계속해서 관리 감독할 겁니다. 제가 이런 자료 수도 없이 많습니다. 지금 삼성하고 이베스트하고 그 다음 신한금융투자 이 부분 철저하게 감시를 할 필요가 있죠. 지금 신한 쪽은 오늘 많이 사고 있죠. 지금 될 수밖에 없는 회사입니다. 초저평가 영역이 있는 게 바로 이 셀트리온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삼성이나 이베스트에서 이런 주작질을 한다 그러면 이거는 문제가 아주 심각한 어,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지금 이제 이 거래원 행태 여기를 아주 집중적으로 관리 감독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 이제 해가지고 완벽한, 이 아무리 봐도 이상하죠, 이거. 특히 어제 삼성증권의 매매 행태는 이거는 특검 바로 들어가도 들어가고도 남는 매매 행태가 나와버렸죠. 자, 그런 상황이 전개되는데 오늘 두 시에 발표 나는데 이 두 시에 발표 날 때 어떻게 이베스트하고 삼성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 녹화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그뿐이죠. 그리고 이제 이런 주작질이 보인다 그러면 이유가 없는데 그렇게 내린다 그러면 그 주가 조작인 겁니다. 이유가 없는데. 그러면, 어, 계좌 누가 팔았는지 이런 부분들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되겠죠. 그런 불법이 일어난데 이 국정농단보다 훨씬 죄질이 큰 게 이 금융농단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번 시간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